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에 있는 호산농장 강성일 대표님 농장 후기를 올려보겠습니다. 강성일 대표님은 비름나물과 고춧잎 그리고 공심채를 재배하며 유황규산 오복이를 많이 활용해서 타 농장보다 좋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시더군요. 먼저 비름나물 재배를 어찌 하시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문제점은 그거예요. 이게 지금 가온다습하니까 흰가루병, 특히 비듬나물에 그거만 방지 차원에서 오복이를 쓰는데, 오복이가 얼마만큼 땡겨주는지 그거는 한 칠월달 정도 돼봐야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타 농가하고 비교해서 아직까지 흰가루병은 그렇게 많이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어느 농가나 본 바닥이 흰가루병이 많으면은 똑같이 병이 빨리 오는데 여기는 아직 그런 현상은 안 보여요. 오복이 쓰면서 우선 병충해는 좀 덜한 것 같아요. 내가 봐도 작년보다
작물은 어때요? 튼튼해요?
튼튼해요, 작물은. 어차피 고추잎은 튼튼했고 지금 비듬이 내가 여기가 이게 좀 밀집해서 자라는 형태잖아요.
응. 예,
근데 비듬이 이제 수확 시기 들어오면 잎도 두껍고 줄기도 빳빳하고 그런 현상이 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우선 이 중매인들이 이제 내가 이게 비듬이 주가 돼버렸으면은 꾸준히 올라갈 텐데 지금 주가 아니잖아요. 또 지금은 이제 내가 하도 작년에 고생해갖고 이 공심채나 이런 걸 바꿔갖고 지금 바뀌어버렸는데, 이게 지금 이쪽 농가들이 다들 자기 거 좋다고 하는데도 가보면은 뭐 잎도 안 벌어지고 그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음, 예.
너무 가격에 쫓아다니는 거죠. 오복이는 지금 세 번 준 상태고, 지금 타농가 좀 저희 부모님 거랑 비교했을 때는 지금 상당히 양호한 편이에요. 그리고 깨끗하고 바닥에 썩는 것도 좀 덜 하거든요, 지금. 예전에는 지금 보면은 바닥이 썩고 물러요. 지금 요, 올해 같은 경우는 원래 가물어야 되는데 벌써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습해갖고 썩는, 뭐야, 뭐라 그럴까, 벌써 이제 작업해서 올린 농가들이 하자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네.
썩어서, 박스에서 썩어갖고.
네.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그런 현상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작물이 뿌리가 좀 튼튼하더라고요, 지금. 이게 지금 나도 작업 주기를 빨리, 웬만해서는 좀 일찍 알았으면 어렸을 때서부터, 응?
네.
그때서부터 오복이를 줬으면 더 낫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도 튼튼하니까. 이게 부실하면은 이게 그냥 뽑히거든요, 뿌리가. 근데 뿌리가 안 나오잖아요, 뽑아도.
그 오복이 규산 성분이 뿌리를 튼튼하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도 쓰는 건데, 처음부터 줬어야 되는데 좀 늦게 준, 줬어도 튼튼하니까 좋더라고요.
예.
마음에 드는 게. 뿌리가 지금 고추도 같이 겸하지만은 고추도 이렇게 잡아보면은 쉽게 뽑혀요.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안 뽑히는 데는 안 뽑히고 뽑히는 데 뽑히는데, 지금 그런 데는 집중적으로 그 주위에 작업하면서 뽑혔던 부위는 오복이를 좀 더 주고 그런 실적이에요 지금. 아직까지 병 없이 깨끗하고 좋긴 좋더라고요. 지금 이십 일 넘으면 거의 다 흰가루병에 썩는 병이 많은데 그런 건 없어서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네, 잘 들었습니다. 오복이를 뿌려주어 흰가루병도 예방하고 잎이 두꺼워지며 뿌리가 튼튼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복이를 뿌려주어 흰 가루병도 예방하고 잎이 두꺼워지며 뿌리가 튼튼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비름나물을 함께 키우시는 강성일 대표님 아버님보다 상태가 좋다고 하시네요.
비름나물을 함께 키우시는 강성일 대표님 아버님보다 상태가 좋다고 하시네요. 다음은 고추잎 재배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은 고추잎 재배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보니까 뿌리응애도 있고 잿빛곰팡이병도 있더라고. 그 고추잎 같은 경우는 처음 하다 보니까 예, 지금 타농가도 조금씩 지금 병이 있어서 문의가 오더라고.
아, 그래? 응. 응.
그래갖고
제일 좋은 거는 그 미생물을 뿌릴 때 있잖아요.
예.
키토산을 꼭 뿌려줘야 돼.
아,
그게 그래야 미생물 활성화가 되고 미생물이 살아.
사 일째인데도 지금 이제 밑에 잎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보름주기나 한 십칠 일 정도면 또 성장 작업을 해요, 이게.
음.
지금 다 끝난 건 아닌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똑같이 한 세 번에서 네 번까지도 줘요, 오복이를. 근데 점점 당겨지니까 주는 횟수는 줄어들죠. 예, 타 농가하고 비교했을 때 잎이 우선 이렇게 뾰족한 부분보다 이렇게 넓은 부분이 많다는 거, 그리고 잎이 좀 두껍다는 거. 작업 주기 돌아왔을 때 두 개가 만져보면 확연히 차이가 날 정도로 두껍다는 거. 그리고 좀 이 끝부분이 좀 주-, 우리가 작업하는 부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인데 밑에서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해도 뚝뚝 부러지는 부드러운 감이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작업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어린 잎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색깔도 틀리잖아요.
네, 네.
진하고 두껍고.
네.
지금 타농가하고도 비교해봤는데 타농가도 똑같이 이제 잎이 좀 많이 이렇게 벌어져야 되는데 불구하고 작다는 거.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가을에 저기 오복이를 뿌려주잖아요.
예. 예.
그럼 잎이 두꺼워져서 서리 피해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도, 근데 저희 같은 농가들은 우선 고추 잎농, 잎, 잎을 농사 짓다 보니까 이게 가을까지 못 가고 설이 올 때쯤이면 가격이 폭락하기 때문에 좀 타작물로 다 바꿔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여름은 일반 고추 농가들이 이제 고추잎을 따잖아요, 또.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니까 지금은 이게 지금 나물 대용으로 많이 먹히니까 시장에 이게 활성화가 많이 됐어요, 고추잎이.
네, 네. 아, 네.
근데 병충해도 덜하고 하니까 이쪽 농가들이 많이 선호하고, 지금 오복이 준 거하고 안 준 거하고는 타는 거하고 비교해봐서 벌써 차이를 느꼈으니까. 그래, 기술센터 소장한테도 오복이든 유황 성분이 좋은 거 있으면은 추천해서 농가들 쓰게 해라, 이렇게 얘기는 한번 한 상태고, 거기 소장도 한번 추천을 해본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여름에 기술센터 소장이니까 농가 가서 아, 저쪽 농가는 오복이를 주니까 잎도 두껍고 좋다, 이런 인지도가 있으니까 아마 그 먹힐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복이는 이제 그 수용화 시켜가지고 노즐이 막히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그 장점이죠.
아, 그건 그러니까 오복이는 그런 거 없이 규정약만 써야 된다는 걸 내가 인식을 하고 있으니까 그 약만 주고 그 관리를 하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약값도 작년 대비 좀 많이 줄었고요.
네.
그 뭐 퍼센트가 얼마 줄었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지만 약값은 많이 줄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요즘은 고추잎 나물이 인기가 많더군요. 고추잎에 생기는 흰가루병엔 오복이와 미생물, 그리고 키토산을 함께 뿌려주면 흰가루병 방지에 좋다는 말씀을 백나경 대표님이 해주셨는데요. 저도 작물을 키우며 활용을 해봐야겠습니다. 강성일 대표님이 오복이를 쓰면서 약값이 많이 절감되었다고 하시니 오복이 효과가 대단하긴 합니다. 지금부터는 아주 잘 자라고 있는 공심채를 보여드릴 텐데요. 저는 공심채를 좋아해서 텃밭에 키워 먹어 잘 알지만 백나경 대표님은 잘 모르시더군요.
이게 비듬이요, 비름이요?
아니요, 공심채요.
네, 공심채.
야, 이건 공심채?
공심채 이거는 동남아 채소잖아요, 이게.
어.
네, 맛있죠.
예, 이거 지금 이쪽에 농가가 양평군에는 저하고 공심 쪽에 한 농가 있고, 저도 올해 처음 시작한 거예요, 이거.
여기 오복이 뿌려주신 거네요.
예.
그러면 이게 유황이 많이 들어있게.
아, 저 이거 지금 위탁, 아니, 위탁이 아니라 경매 들어가서 거의 일 순위로 다 제 거 사가는 분이 있어요.
네. 음.
그분이 계속, 근데 가격도 일 순위고 가격도 내가 시장 콜이지만은 어쨌든 이게 너무 웃자라 갖고 이게 휘잖아요.
<clears throat> 일 순위. <laughs>
이게 쓰러지고. 근데 그것도 손질 이렇게 휘거든요.
네.
암만 손질해도 휘어 있는 거 휘어 있으니까 그래도 열어보면 알잖아요, 대충. 샘플은 이쁜 거 하지만은 어떤 딴 거 열어보면 아, 이 집이 어떻다는 걸 아는데, 그래도 항상 경매에서 남들보다 이, 삼천 원 차이 날 땐 차이 나고, 할 때가 쌀 때도 백 원이라도 더 줘요,
네.
음.
이 물건은. 그러니까 여기 오복이를 여기 뿌리는 주기가 내가 볼 때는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영양제 개념식으로 그냥 꾸준히 주고 있어요. 그리고
공심채가 경매에 들어가서 일 순위로 인기가 있으며 가격도 더 받으신다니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요즘엔 딜도 재배해서 킬로당 구만 원을 받을 정도로 효자 작물이라고 하시는데 주변이 시끄러워 사진만 올렸습니다. 오복이를 사용해 보시고 효과가 좋다고 연락을 주셔서 방문을 했는데요. 앞으로 유황규산 오복이를 먹은 작물들이 더 잘 자라기를 바라며 오늘 양평 호산농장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유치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